템파베이 레이스 최지만, AP는 연합뉴스 자료사진, 서울는 연합뉴스, 최인영 기자는 최지만, 27 템파베이 레이스, 이 시즌 4호 홈런을 작렬했다. 최지만은 10일, 한국 시간, 미국 플로리다주 세인트 피터즈버그 트로피카나 필드에서 볼티모어 오리올스와 벌인 2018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홈경기에 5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, 1에서 3으로 밀린 4회 말 추격의 솔로포를 날렸다. 최지만은 2 4주자 없는 상황에서 볼티모어 선발 투수 데이비드 해수와 투볼에서 투 스트라이크로 맞서다가 시속 134.5 체인지업을 밀어 왼쪽 담장을 넘겼다. 최지만의 시즌 4호 홈런이다. 밀워키 브루어스에서 템파 베이로 이적한 이후로는 두 번째 홈런이다. 이 홈런으로 템파베이는 볼티모어를 1점 차로 추격했다. 앞서 최지만은 2회 말에도 좌익수 방향으로 큼지막한 타구를 날렸으나 담장 앞에서 뜬공으로 잡혔다. abbi@yna.co kr 2018년 8월 10일 9시 24.